서빙, 아저씨 서빙 잘해주세요, 아저씨.
오, 어, 소리 좋네. 어, 소리만 들어도 침이 고인다.
네.
지글지글지글.
<laughs>
하나 고기 줄 알아?
아니, 아니요. 그냥 흉, 흉내만 내요.
내일 쉬세요?
네, 내일 근무 뺐습니다.
어, 좋다.
네.
짬밥 되시니까 주말에 자주 쉬니까.
예. 짬, 찐밥 이십 년 걸렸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열심히 해먹으면
짬밥 했냐? 안 된 사람 주말에 못 쉬어요.
오늘 아들내미 왔다고 함성 준 것 같아.
어, 우리는 짬밥 오래돼도 주인이 나와야 돼.
<laughs>
<laughs> 자영업은 주인이 나와야 돼. <laughs> 짬밥
맞아요. 주인.
김치 올려버려.
오래돼도.
예. 맞아. 주인 나와야 돼요.
그게 틀리더라고.
그쵸.
야, 이, 너는 너 다른 거 먹잖아.
어?
너 뭐 먹어?
카스.
파스 먹어?
어.
아니, 아니 나도 이거.
부산에는 이제 은행잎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진짜.
예. 너무 따뜻하다고 좋아하더니 오니까 추워가지고 적응을 못.
아, 적응을 못했구나.
예. 집사람이 추위에 굉장히 약하거든요.
음, 저도 추위에 약해요.
예.
천사님 맨날 뚱뚱한데 왜 추위에 약하냐고 했더니 원인을 알았어.
알아, 저도 알아요.
뭐예요?
현금이 두둑하면 따뜻해.
아니에요. 지방이, 지방이
따라가 본다?
아, 예, 해야지. 어, 좋아.
예.
많으면은 추운 거고, 그 지방이 아니고 근육이면 덜 춥대요.
네.
주는 왜?
그러니까 난 다 지방인 거야, 진짜.
아, 아, 아.
근육이 없는 거야.
하지 마, 하지 마.
그러니까 아내분도 근육이 없고, 원래 또 전체적으로 하니까 더 추워.
너.
응, 약하니까 더 춥고.
그렇구나. 음, 많이 드셔야 되겠다.
아니지. 운동을 많이 해야 되고.
운동을 많이 해서 먹고 우리 또 걸어갑시다.
어. 운동을 많이 해야지 근육이 생긴다는 거야.
예. 예.
어, 어, 자꾸 그, 그 얘기 맞는데 뚱뚱한 사람은 덜 춥고 마른 사람 춥다고 했는데 나는 왜 자꾸 춥다 그랬지?
예. 예.
근육이 있어야 된대요, 근육이.
<laughs> 그렇죠. 근육이, 근육, 근육으로 먹고 살죠. 하나, 그거 하나 줘. 포크, 포크,
오, 미리 간을 해주셨네. <laughs>
<laughs> 완전 고기 덩어리네, 덩어리야.
덩어리지.
<laughs>
자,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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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갑습니다.
네, 힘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아, 예. 아, 아, 지금 사이다 콜라. 콜라?
콜라?
뜨거워, 조심, 조심하세요.
아, 저희 콜라. 콜라.
콜라 하나만 주세요. 예.
어, 어, 잠깐만.
야.
여기 또 치즈 계란찜이 또 왜 기름 나는 거 봐.
아, 예술이네요, 예술.
와.
어머 뜨거. <laughs>
<laughs>
불맛도 들어간 것 같아요.
응?
불맛도 들어간 것 같아요. 예, 하나.
이거 여기 심하게
자, 부산식으로 잘라봐라.
예. 아, 여기, 여기 있습니다.
어, 거기 있어?
예. 부산식으로 짜.
아빠
내가 할 수 있어.
먹을 만큼만. 아, 아,
예, 까나 아들 봐라.
예.
이거 이렇게 해. 그랬더니 이거, 이거 했다.
예.
내가 할 수 있어.
예.
우와.
와, 진짜 치즈야.
까나가 평상시에 놀아줬어 봐. 그런 소리 하나.
<laughs>
음.
음, 어때? 맛이나?
괜찮아?
음.
아이고, 요즘에
그렇죠. 그러게요. 산 넘어 산이에요.
정말 진짜 치즈야. 맛있어?
그냥 보고 싶었습니다.
저 안 보고 싶었어요. <laughs>
<laughs> 두 사람이 실장님 많이 보고 싶은데 아파서 못 나오니.
누나 십 점 만점 몇 점?
그러니까 아파서 어떡해.
아, 참.
무한점.
무한점?
십 점 만점에
본인은 얼마나
너무,
몇 점?
괴롭겠어요.
너의 일, 나, 너의 일이 아니야.
예.
저도 감기 걸렸잖아요. 멀쩡한
그러니까요.
누나 십 점 만점 몇 점?
나도 감기 걸렸어. 아이고 뜨거워.
자,
헉, 진짜 뜨거워.
무한점.
오, 그렇게 맛있어? 와, 대박.
이거 하나는 어떻게 형님, 이거는 어떻게?
그건 두껍게.
예. 이 정도 됐나요, 실장님?
그 아들내미 놔도 되잖아.
네, 괜찮아요.
어. 아직 못 모를 때니까. 나중에 봐봐라. 한 십 년 뒤에 봐봐라. 되게 귀엽다.
네. 여기가 나오면 지훈아, 아빠가 너 한번 보여줄게.
재성아, 십 년 뒤에는 더 왜 귀엽고 고삼 되면은 죽이고 싶다.
그래, 나 죽이고 싶어.
어, 고삼 되니까 진짜 죽이고 싶다.
어, 멜젓 아주 팔팔 끓는다 아주 그냥.
예.
이게 좀 끓여야 되지 않아요?
멜젓, 어, 이렇게 끓여야 비린내가 없어져.
응.
이것도 별미입니다,
응.
팔팔 끓여야 돼.
별미.
아유, 갈치젓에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지.
어. 제일 맛있는 건 무쇠 삼겹에 와서 먹어야 제일 맛있지.
어, 맞아.
아, 전문가가 얘기했다니까요.
이것도 냄새가 아니야.
삼겹살은 무쇠에 구워야지 제일 맛있다고.
맞아요.
그 세계 고기 대회에서 나간 사람, 일 등 한
저 좋아요 눌러.
맞아요.
사람이 그 얘기했어.
예. 고기 굽는 데 일 등.
네. 삼겹살은
예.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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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무쇠에 구워야지 제일 맛있다.
맞아요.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마이크 들어가는 거,
응?
먹어도 먹어도 돼.
마이크 들어가는 거 어디?
아, 그럼 하나, 하나, 이거 하나만 넣어주세요.
응, 들어갈 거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확인 안 해봐도 돼요?
어, 됐어. 응, 응.
아니, 확인 안 해봐도 돼요?
아유,
도비제이 알아요?
어?
무비제이 알아요?
어. 그러니까. 어.
무비제이.
아저씨 까나 아저씨 아빠 친구.
아빠 친구야.
응, 아빠 친구 마이크.
무비제이 알아, 아빠는?
뭘 하는데?
무비제이 그 로봇이랑 그거.
깨깔납니다. 죽입니다. 죽입니다.
살아있네.
살아있지. 살아있지.
이거 계란찜 더 줄까?
나.
치즈 많이?
어.
어, 알았어.
음, 확실히 애들은 치즈를 좋아해.
예. 그러니까.
우와, 손님 이거 보자.
잠깐만.
우와, 우와, 대박. 오, 오, 우와.
어! <laughs> 오늘 아들이 제대로 하네.
아들 해시.
어, 아니, 안 돼, 안 돼.
음.
어, 됐어. 와, 안 떨어져.
아들이 제대로 하네요.
맛있겠다.
어.
세상에 그 엘리프도 대출이 안 나와가지고 참.
하나, 둘.
자, 까나.
예.
버섯.
잠깐만, 일어나.
이거 하나구나.
예, 일로 놓게.
이거 하나구나.
아, 먹고 있어?
역시 어두워. 아씨, 어두워.
잠깐만. 예, 예.
일 점 만점에 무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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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어, 오늘 고기 맛있다.
예, 맛있어요, 형님.
까나야, 너 고기 먹어봐.
예. 아, 예. 알았어, 알았어.
집에 가자는 거야?
어, 어, 이거 가져,
이거
자, 많이 드세요,
가져.
고기도 같이 먹어봐.
진짜로.
엄청 맛있어.
어, 그냥 같이 먹어. 응.
어, 오늘 고기 제대로인데?
예, 고기 제대로입니다. 야.
완전. 음.
겨울돼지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음.
음.
여기야, 여기다 해야 돼.
여기래요, 여기.
음.
나 우유 없음.
음.
나 우유 없음.
이렇게.
나 우유 없음. 나 우유 없음.
응, 삼겹살 맛있지?
나 우유 없음. 일 점 만점에 나 우유 없어?
어우, 고기 맛있습니다, 진짜.
네, 걱정해야지.
우유 없음.
음.
형님, 오늘 고기 맛있습니다.
맛있어, 오늘.
예.
이게 숯에다가 하면 고기의 고소한 향도 사라져.
네.
맞아. 그리고 겉이 뻣뻣해.
먹다가 밑에다 구워야 돼.
예.
기름 기름기가.
예.
어, 남이 구워주는 삼겹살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예, 많이 드세요, 진짜.
자, 건배.
예.
예.
형님, 화이팅 하십시오.
건배.
화이팅.
건배.
자영업자를 위하여.
예.
공, 공깃밥 하나 오고, 맥, 맥주 하나 오고.
된장. 어, 예.
예.
자영업자를 위하여.
음.
요즘 자영업자가 너무 힘듭니다.
음.
음, 이 고기 정말 고소하다.
지금 너무 맛있어가지고 지금 찍는 거 지금 잊어버렸어요.
마늘, 마늘.
네. 올해는 마늘을 먹고 사람이 돼야죠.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잘라드릴까요?
음, 네.
열심 더 줘? 열심히 이렇게 해줄게. 열심 더 줘? 치, 치즈만 더 줘?
실장님, 이 집 삼겹살 맛 어때요?
아우, 삼겹살은 무쇠 삼겹이 최고예요.
그죠? 예.
나 이 집 왔다 입맛 빼려가지고 다른 집 못 가잖아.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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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저도 그래요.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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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애기.
음, 맛있어.
음, 맛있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이 집은 김치도 백 퍼센트 국내산 쓰잖아요.
네. 그러니까는요. 또 김치 맛집이죠, 이 집이.
음, 김치하고 삼겹살은 찰떡궁합이야.
예. 특히 이 집 김치는 꼭 먹어봐야 돼요.
네, 국내산 백 퍼센트.
예.
우리 보통 어, 고춧가루는 중국산 많이 쓴데 여기는 백 퍼센트 국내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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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달지 않고 시원하던데.
예.
어, 진짜 시원해.
예.
엄마, 나 고기 더.
이 집 김치 맛이 어떤 맛이냐면은요, 잘 먹고 집에 가가지고 가만히 누워있으면 저기 쌀밥에 막 김치 얹어가지고 먹고 싶은 그 맛
네 개만
네, 맞아요.
진짜. 예, 집에 가서 또 생각나는 맛.
네, 이제 그만 줘. 아, 이제 그만.
<laughs>
이제 더 이상 주지 마.
탄다, 탄다.
좀 친절하게. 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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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들 먹느라고 말이 없구만.
어, 원래 맛집 가면은 먹느냐 말이 없어.
야. 이거는 레, 리얼입니다. 리얼. 너무 맛있기 때문에.
리얼, 리얼. 어.
예. 맛이 없으면 막 이야기를 할 텐데 맛있으니까 <laughs> 지금 말할 시간이 없어요.
음, 음. 먹느라 바빠.
예. 아,
서울 어때 요새?
좀 서울도 많이 좀 유동 인구가 많이 줄었어요.
많이 줄었어?
줄었어요?
예. 지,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시장의 불확실성.
응.
그러니까는 이게 뭐 더 좋아질 거다, 더 나빠질 거다 딱 정해지면 대비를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 한치 앞을 지금 알 수가 없으니까.
음,
예. 환율도 그렇잖아요. 환율도 더 좋아질 거다 그러면은 더 수입을 할 텐데, 아니 더 나빠질 거다 그러면은 뭐 대비를 하고, 이게 더 좋아지는지 더 나빠질지 알 수가 없으니까.
음. 그러니까.
우리 삼겹살 두 개 더. 이따가 삼겹살 두 개 구우면 술밥을 시켜줄 테니까 술밥하고 먹어봐.
예. 예. 예.
된, 된장 술밥.
술밥? 아.
졸라 맛있어.
오. 기가 막히는군요.
삼겹, 삼겹살하고 잘 어울려.
예.
들어앉아도 돼. 진짜 어디 갔지?
불쌍한데 이거?
음, 그래.
이렇게 누르지도 못하고.
음, 아들 일로 들어와.
음식이 이거.
자.
예. 형님 화이팅 하십시오, 형님.
짠.
어, 아, 예.
일단 기운 낼게요.
아, 고기 먹으니까 기운이 나네요.
예.
좀 이따 줘.
아, 아까도 은행 갔다 왔는데 지금 이 불확실성 때문에 지금 뭐 대출 이자고 뭐 정할 수가 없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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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불확 그냥 틀리고.
어.
근데 창업 이 년 안에 하면은 그게 또 이십오 퍼센트인가 싸지더라고. 그래가지고 취득세는 그때
좀 중소기업청에서 정책 자금들이 있을 거야. 그거 잘 알아보고 해. 응, 걔네들이 대출도 많이 나오고 금리도 싸니까. 그냥 일반 시중은행은 지금은 싼데 나중에 바뀌면 더 비싸져, 점점. 그래서 정책, 정책 자금 쪽으로 많이 알아봐. 음, 술밥.
자.
여기요?
우리 된장 술밥 아저씨가 아니라 할아버지야. 그런 거 할 줄 모르거든.
재수 씨는 좀 어때?
지금 아파, 아파가지고 병원 다니고 지금 누워있다.
내가 보기에 피타가 마음을 아프게 한 것 같아.
예. 저,
피타가, 피타가 딴 전화를 한 것 같아.
예. 맞아.
음.
<laughs>
그래서 제주씨가 마음이 아픈 거야, 지금.
저 감기 걸려서 약 먹으니까 조금만 먹어요.
아, 아, 지금 감기 약.
어, 나, 와,
예, 예, 조심하세요. 뜨겁습니다. 조심하세요. 예, 예, 예. 선생님 조심하세요. 아이고, 조심. 예.
자, 요새 이제 시그니처 메뉴 된장 술밥.
와, 와, 술밥.
와.
완전 푸짐하다.
예.
대박.
오, 오, 조심.
된장 술밥.
예. 아유, 와.
어, 이거, 이거, 이건 뭐예요?
오, 누룽지인가 봐.
이건 누룽지.
오, 누룽지밥.
저거 두 개 먹어도 배 터져.
어. 예.
동동주인 줄 알았네.
예.
동돈주. <laughs>
<laughs> 예.
실장님, 이 된장 술밥 좀 떠줘봐.
저 먹어볼래요.
와, 대박.
우리 아들도 조금 주세요.
아들은 누룽지 먹으면 안 될까?
아, 실장님은 누룽지 먹어야 된다.
예.
나? 아니, 나 괜찮아.
그래?
응.
야채 아까 먹었어.
까나보다 낫다.
약간 청국장 느낌도 살짝.
고추 아니에요.
예.
청국장 맛도 나요?
아, 이거 말고 저거요.
아직 안 먹었어.
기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아, 그동안 안 왔다고 몰랐네.
죽입니다.
<laughs> 십몇 년.
저 사람도 거짓말 잘하네. <laughs>
예. 살아남기 위해 가지고.
어, 야.
어.
처절한데?
예.
까나 많이 줘.
아, 아, 예, 예, 여기 있어요.
까네가, 까나네 아내가 지금 일하는 중이라. 음,
아, 예.
아들, 어때?
진짜 맛있어요.
어, 맛있어?
어.
그래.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천천천천천.
이거 희한한 놈이네. 어떻게 얘가 된장 술밥을 먹지? 야, 이거 된장 술밥이야. 헐.
저 된장국 좋아요.
음주하시나요?
무쇠삼겹 최고예요. 삼겹살 다 드시고 나서 시그니처 메뉴 된장술밥 드셔보세요. 아우, 나는 이게 단점이 있어. 고기를 많이 안 먹어. 이거 먹으니까 고기 젓가락이 또 끊겼어. 어떡해. 무쇠삼겹 최고예요.